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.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. 아버지 예수여 이제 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? 벌레만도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? 많은 사람 찾아와서 나의 친구가 되어도 아버지 병든 몸과 상한 마음을 위로받지 못했다오 아버지. 예수여 이제 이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. 의지할 것 없는 이 몸 위로받기 원합니다. 아버지 이제 이래 해통함을 예수께서 들으셨네. 아버지 못자국 난 사랑의 손 나를 어루만지셨네. 아버지 내 주여 이제 이리 다시는 물을 냅니다. 아버지 혼의 주여 나 이제는 아무 걱정 없어요. 아버지 내 모든 죄 무거운 죄 이제 모두 다 벗었네. 아버지 우리 예수 나와 함께 다시는 못했다오. 아버지 내 주여 이 죄인이 무한 감사드립니다. 오의 주님 영원까지 주를 위해 바칩니다. 아버지 주를 위해 바칩니다. 아멘.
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오늘은 주여 이 죄인이라는 찬양을 불렀습니다. 이 찬양을 듣는 모든 분들이 나는 죄인이라고 스스로 고백하게 하시고 죄인들을 다 예수 앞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신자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갈팡질팡하는 사람들, 흑암에 빠진 사람들, 세상 향락에 빠진 사람들, 죄악에 험해 있는 사람들을 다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참 신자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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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 아멘.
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
아멘.